반갑습니다. 코인 정보를 드리는 남자 정한석이라고 합니다. 팔백 원대를 기록하던 리플 엑스알피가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격이 하락하면서 다시 칠백 원대를 유지 중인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는 이전 영상에서도 언급이 되었던 SEC의 항소 결정에 의한 영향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실상 리플은 이번 항소에서 승소 가능성이 보였던 상황이었던 가운데 항소 이유에 대해 정확하게 명시되지 않은 상태로 항소 결정이 이루어진 것이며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많은 의혹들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리플의 씨이오 또한 리플의 가격 조작을 직접 지시했다는 이유로 소송 대상에 추가되며 현재 일 심보다 높은 소송전으로 확대될 수 있음은 물론 이를 통해 가격 조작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고래들의 매집이 계속해서 발생하는 대신 자연스럽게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고 더 투명한 관리가 가능해질 것이다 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미 대법원의 비트코인 소유권 소송이 전면 기각되면서 무려 사십사억 달러라는 큰 금액을 매각할 수 있다는 길이 열렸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몇 달 동안 미국 정부가 막대한 양의 비트코인을 다른 지갑으로 옮기기 시작했다는 것인데요. 이 때문에 곧 시장에 많은 전문가들이 비트코인을 매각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한 이야기와 더불어 리플의 다양한 소식들을 가지고 왔으니 이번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우선 코인 시황부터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경제 연착륙 기대 속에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팔천사백만 원까지 회복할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인데요. 미국 고용보고서 발표 이후에 비트코인의 회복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 국내 거래소인 빗썸에서 지난 칠 일 약 오전 아홉 시 기준으로 이십사 시간 전보다 영 점 일육 퍼센트 오른 팔천사백오십삼만 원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더리움 또한 주말 동안의 회복세를 이어가며 빗썸과 업비트에서 각각 삼백이십팔만 원, 코인마켓캡에서는 영 점 구삼 퍼센트 오른 이천사백삼십칠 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김치 프리미엄 또한 영 퍼센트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김치 프리미엄은 비트코인의 국내외 가격 차이를 뜻하는데 이러한 수치가 비슷한 수치를 기록하며 최근에 중동발 악재를 털어내고 회복세를 유지 중인 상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미국 고용보고서를 통해 금리 인하 속도를 낮출 수 있는 가능성을 시사하면서도 투자자의 위험자산 선호를 끌어올릴 수 있고 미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 논의와 정부 재정 적자 확대에 대한 논란이 있음에도 뚜렷한 경제 성장의 조짐을 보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도 리플, 시바이누, 도지 등의 밈코인들은 비롯한 비트코인은 지금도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한편 앞서 언급드렸던 것처럼 에스이씨와 리플의 항소에서 리플이 사실상 승소 가능성을 보였던 가운데 에스이씨가 추가 항소를 진행하면서 승소 결과가 다시 한번 미궁 속으로 빠졌다는 것인데요. 이와 더불어 리플의 씨이오 또한 항소 대상에 포함하면서 일 심보다 더 넓은 규모의 소송전이 진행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SEC 명확한 항소 사유가 없는 상태에서 항소를 진행한 것이기 때문에 사실상 큰 증거가 없을 경우 에스이씨가 승소할 가능성은 극히 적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번 SEC 이러한 움직임은 광범위한 규제의 전략의 일부로서 리플은 교차 항소를 고려할 수 있고 이 역시 사건의 복잡성을 더욱 심화시킬 가능성이 있어 이는 상황을 점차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리플과 SEC 추가 항소에 대한 소식이 전해졌던 가운데 미 대법원과 관련한 소식 또한 동시에 전해졌다고 합니다. 바로 미국 대법원이 실크로드 다크웹 마켓플레이스에서 육만 구천삼백칠십 개의 비트코인, 미국 달러로는 약 사십사억 달러, 한화로 약 오조 구천이백억 원에 달하는 상당의 소유권을 둘러싸고 이에 관한 소송을 심리하지 않기로 결정이 되었다는 소식인데요. 특히 미국 정부가 코인베이스 프라임과 자산 보관 계약을 맺고 있어서 이번 소식이 매각 과정에서 가장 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crypto 마켓의 현재 조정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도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이 한꺼번에 풀릴 가능성이 있어서 단기적인 가격 하락 압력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최근 암호화폐 관련 컨퍼런스에서 미국 정부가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을 전략적으로 비축할 것이라는 언급이 있었는데요. 이러한 발언은 정치적인 논의 속에서도 비트코인이 단순한 자산을 넘어 중요한 전략적 자원으로 인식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은 매번 크고 작은 사건을 겪으며 성장을 해왔습니다. 당장은 미국 정부의 매각 소식이 우려를 자아낼 수 있지만 이는 일시적인 변동일 뿐이며 암호화폐 시장의 큰 흐름에서 보면 하나의 작은 조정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오히려 시장에서 약세를 보일 때는 더 많은 기회가 숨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에 대해서 항소를 진행하며 투자자들의 두려움을 키우고 있는 에스이씨와의 항소와 관련해서 추가적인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SEC 추가 항소와 관련하여 트위터 X를 통해 에스이씨는 불필요한 항소를 중단하라 라는 태그로 청원이 진행되고 있는 정황이 확인되고 있다고 합니다.
청원 사이트인 체인지를 통해서 등재가 된 이 청원은 약 육천오백 명 이상의 서명을 받았고 현재 일 차 목표인 오천 명을 넘어 이 차 목표인 칠천오백 명을 위한 서명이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확실히 SEC의 이러한 움직임은 많은 투자자들에게 불편함을 남기고 있는데요. 이러한 추가 항소는 단지 시간 끌기일 뿐 결국엔 리플이 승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리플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이후로 여러 단계가 걸쳐진 상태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미 사실상 리플은 SEC를 상대로 승리를 쟁취를 했고 미 법원에서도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니라고 판결까지 나온 상태입니다. 이는 리플이 법적 근거를 충분히 확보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중요한 순간이라고 할 수 있겠으며, 이러한 승리는 리플이 법정에서 정당한 방어를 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주고 시장에서 엑스알피의 지위가 점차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리플을 매수할 시기를 기다리면서 앞으로의 소식들을 지켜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한편 리플 고래들의 활동이 지금도 급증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고래들의 활동은 대규모 랠리전의 패턴과 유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가격이 회복세에 오를 것이라는 예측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리플은 에스이씨와의 항소 결과를 종합하여 비롯해 봤을 때 가격 상승이 터질 때만을 남겨두고 있다는 것으로 볼 수 있고, 이 시기는 얼마 남지 않았다는 시그널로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천 원을 넘어 이만 원까지 올라갈 수도 있는 상황이고, 리플의 어떠한 대형 프로젝트의 공개를 앞두고 있다고 하다 보니 본격적으로 모습을 드러낸다면 적게는 백 배, 많게는 엄청난 폭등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런 호재들을 통해 리플은 다시 한번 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다는 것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코인에 올라오는 시기와 목표가를 모르고 매매를 한다면 더 올라갈 줄 알고 고점에서 추격 매수했다가는 세력들에게 크게 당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리플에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에 대해서는 반드시 알아가셔야 됩니다. 계속해서 변동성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어떻게 상승세로 돌파할 것인지 먼저 보시고 체크하시면 안정적인 수익 구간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현재로서 급등 테마에 있는 종목들을 먼저 매수해서 시드를 늘려가야 하는 타이밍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세력들이 가장 눈독 들이고 있는 테마를 공유를 한번 해드릴까 해요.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샘 올트먼, 일명 오픈 에이아이의 씨이오인데요. 무려 구천삼백조를 투자하면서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을 재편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시장의 화두와 기대감은 에이아이라는 테마에 꽂혀 있어요. 우리가 방금 보고 온 코인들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이렇게 하나의 테마라는 바람을 타고 움직이는 코인들을 외면할 이유는 없거든요. 에이아이라는 테마 자체가 지금 주식시장 밀어 올리는 거 알고 계시죠? 에이아이라는 강력한 하나의 테마가 새로운 시장을 열어내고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돈이 몰리고 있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지금 정말 중요한 이야기 말씀드릴 겁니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 지금은 주식을 할지 코인을 할지 정할 게 아니라 일단 주식이든 코인이든 에이아이 테마에 투자해서 얼마나 수익을 볼 수 있을지 고민을 해야 될 시기예요. 할지 말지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시드를 불릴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렇다고 아무거나 덜컥 그냥 인터넷에 검색해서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 코인 검색해서 매수 들어가면 안 되겠죠. 세력의 움직임이 있는 그런 코인에 들어가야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어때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께서 보고 계신 이 종목은 에이아이 관련 종목으로 앞전에 이미 시세를 한번 만들어냈습니다. 한번 시세가 나온 뒤에 어떻게 됐나요? 지금 여러분이 보시고 계신 것처럼 쭉 아래로 눌리면서 매집이 거의 끝나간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럼 이제 출발 준비가 다 끝났다는 거 정확하게 아시겠죠? 제가 아까 시장에 유입될 자금이 얼마라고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자그마치 구천삼백조예요. 그 자금이 전부 다 이 코인으로 유입이 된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 테마의 움직임이라는 게 너도 나도 어깨동무하고 다 같이 움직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광풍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타이밍에 매수해놓고 폭등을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자, 어때요 여러분? 에이아이 테마에 편입만 되면 두 배씩 뛰는 건 일도 아니라는 거 이해되시죠? 주식시장에서 이렇게 움직임을 보여주는데 우리 코인 시장에선 어떻게 했어요? 진짜 이번에 놓치면 다시 잡을 기회가 없을 수도 있다라는 거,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항상 매매를 반대로 하지 않으셨나요? 더 내릴까봐 못 샀더니 다시 잡을 기회도 없이 폭등해버리고 폭등한 꼭대기에서 매수해서 물려서 고생하신 경험 없으실까요? 이제 이 습관을 바꿀 때가 됐다는 겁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에이아이 테마에 편입된 이 코인 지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워낙 여기저기서 뭐 전화도 문자도 많이 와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란 거 딱 알아볼 수 있도록 티치라고 적어서 공일공 삼구공오에 공육공구, 공일공 삼구공오 번에 공육공구 번으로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정말 여러분들께 약속드릴 수 있는 건 절대 이 종목을 공유해드리는 대가로 제가 단돈 백 원의 금전 요구도 하지 않을 거예요.
멤버십 가입이나 뭐 후원해주세요 이런 것도 아예 없습니다. 제가 딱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건 다른 유료방 업자들에게 제가 알려드린 정보를 넘겨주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 채널을 키울 수 있도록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문자 남겨주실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정말 더 많은 수익 여러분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우리 같이 성장할 수 있도록 시간 날 때마다 공부하실 수 있는 공부방 초대 링크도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요. 공일공 삼구공오 공육공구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